네.
우리 라인님 마이크 한 댔나?
어, 야, 이거 왜 바뀌어?
예, 예, 해요, 해요, 해요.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뭔데? 그,
몰라.
마스크 껴서 원활한 소통이 안 돼요.
빨리 오라고, 빨리 오라고.
보통 잘 되는데?
야, 씨발.
아, 돼?
<laughs> 어, 잘 되는데?
방금 아, 입대가 씨발.
아, 자리야 가슴이다, 씨발.
아, 아나컷.
주방 있어요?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디에?
있어요,
야, 나
밀자, 밀자.
있어요, 있어요.
정열 없어 조심해.
입대 딸피, 입대 딸피. 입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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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대.
루시필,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나이스.
핫초코 부족할 땐 밑에.
오,
아, 와.
와,
와.
오, 오. 나이스, 나이스.
드립보소.
내가 저런 드립을 정말,
좀 고급졌다.
싫어.
야, 고급지다, 고급지다.
아, 나는 화면이 끊, 쏙쏙 끊기지, 왜?
주방?
노려서.
주방 없어. 나이스.
컷. 어딜 까추.
자리야 부좋아, 자리야 부좋아, 자리야 부좋아.
아, 나 산다.
아나 딸피, 아나 딸피, 아나 딸피.
아, 라인 자요?
나발.
안 돼.
아, 괜찮아.
우리가 지켜줄게. 힐 밴 일 번만 주세요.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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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아씨. 제발.
아, 잠깐만. 또 누가 깨웠어?
끌었어, 끌었어, 라인이
보호막, 보호막,
아니,
끌었어.
보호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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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호막.
나, 나 뛰어도
아, 나 막았다, 막았다, 막았다.
아, 제발.
막았는데 우리 뚫릴 것 같아.
아.
아, 쏘리, 쏘리.
아, 씨발, 망치 막았는데.
어, 이거 어쩌다 죽었지? 아, 힐 밴 때문에.
일부러?
어, 아니.
아, 네.
나이스, 특히 나이스.
존나 들어.
아니. <laughs>
<laughs>
앞으로 밀어볼게요. 이거, 꼬인 사람 없어.
아, 씨, 말 잘한다.
빠졌어요.
어. 우리 아나 자, 맨 뒤에서.
야타님
네.
깜님, 우리
저거 루시오 좀,
주방 터진 거야, 주방 터진 거, 라인이?
힐 안 돼. 깜님, 우리 힐 안 돼.
아, 아, 네네네네.
야타님 저거 루시오 잘라주세요.
어디인데요? 핑 찍어보세요.
깝쳐요. 네? 아, 핑이요? <laughs> 이거 핑 어떻게 찍?
주방 있어요?
어,
네, 네, 네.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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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자리야, 딸피.
나이스.
깝추.
아, 싸가, 이거 왜?
컷. 다 컷, 그냥.
라인, 라인, 라인 보자.
다 컷.
궁 채워요?
진짜 다 컷입니다, 여러분.
라인 필, 라인 필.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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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필, 라인 필, 또 뭐야?
라인 필.
와, 이거 파, 이거 팟찌나면 안 되는데. 그래, 봤어?
뺄게요.
나이스.
이거 그냥 정리하자.
나는 나를
난 개똥벌레.
나는야, 토마토.
친구가 없네.
나는야, 주스 될 거야.
나는야, 스스 될 거야, 꿀꺽.
꿀까.
꿀꺽. 나는야, 케첩 될, 케첩 될 거야.
멋쟁이 토마토.
토마토.
<laughs> 존나 신났네, 진짜.
<laughs>
후추딜, 후추딜.
내가 케첩.
라인 궁 찾겠다, 이거.
미쳤나?
디바 산다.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왜 이렇게 늦게 한.
야타 반피인데, 저거?
야, 나 반피 잡아야지.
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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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아, 이속내다, 야, 이씨.
원래?
이석, 이석 꼈어, 이석, 이석 꼈어, 이석 꼈어.
아, 저 루시오 봤는데.
까비. 뺄게요.
아, 야타 개느리네, 이거.
이거 컨트롤.
애들 궁 채워서.
얘네 궁 다 있을 듯.
아.
나 앞에 있으면 다 보여.
어, 나이스.
나이스!
아, 속 탔어.
나이스.
나이스.
속 탔어, 그냥 가자.
막았다.
아, 돌진 빠졌어, 돌진 빠졌어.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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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라인 봐요, 라인 봐요.
우리 라인 뒤에 라인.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주방 이 초 있어요.
아, 나이스. 저, 저 잠시만 힐 빨리 안 돼서. 유슈 뺄 수 있나? <laughs> 안 될 것 같은데?
버려, 버려, 버려.
어, 왜 이 대 일로 싸우고 있냐?
알아서 뺄 거예요.
들어오세요.
주방 있어요. 자폭, 아니, 자탄 있어요.
네네네. 망치 먼저 쓸게요, 이거.
제발.
야!
아, 나, 나 진짜 최선을 다해서 뺐다, 난 진짜.
아, 안 돼.
아니야, 빼봐, 빼봐. 이거 비트 없어서 우리 힘든데.
힐 가나? 와, 아, 궁 쓰지 말고 갈게요.
좀.
야!
아, 미, 미안합니다.
야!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아.
얘 망치 찼다.
음,
아,
미안합니다.
봄밤.
팔십칠까지 봤어.
팔십칠이요?
예.
아, 나 잔, 아, 이거 돌진 바뀌겠다.
제발 일어나. 어, 나이스.
나이스. 라인, 라인.
나이스. 필, 필. 어, 나 없는데?
어, 좆됐다, 좆됐다, 얘들 빼.
막았어요.
나이스.
저 뽕 가능?
얘가 나온다.
어, 어, 뽕 나이스, 뽕 나이스.
뽕 주세요.
나이스.
아,
뒤에 디바
뽕 없어요, 뽕 없어요, 뽕
나, 썼구나.
있음.
없어요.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확인, 확인.
라인 딸피, 라인 딸피. 아, 싸발.
라인 딸, 아, 아니, 아니야. 파, 어, 나이스. 깨우지 마요. 아, 나, 잠깐만. 아, 돌진 잘못했다. 이거 왜 걸리지?
주방 드린 거예요, 라인.
네네.
천천히 해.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필, 라인 필.
아, 라인, 라인.
얘네 야타, 얘네 야타 없어, 야타 없어, 야타 없어,
라인, 라인.
라인 콜,
나이스, 나이스.
야타
라인 콜,
나이스.
없어.
얘네 라인 안 봤다.
라인 콜.
얘네 야타 없어. 어, 야타도 없어요.
여기, 여기 힐러, 힐러 볼래?
힐러
이제
자랴, 자랴.
물까요?
아나, 아나 잡아줘, 아나 잡아줘.
이속, 이속 가능?
이쪽 없어요.
아, 진짜 다 필인데 힐 계속 받네.
아, 잠, 아, 나 돌진 왜 이렇게 아하.
우리 라인 또 자.
까비. 예.
라인 빼야 돼요.
나 아, 아직 메카를 못 탔다이.
메카 없다. 아, 아파.
차이 어마어마하다, 진짜.
메카 언제 타냐이? 메카 이제 탄다이?
빨리 타라이. 야타 따이.
라인 어딘지 안 보여요? 아, 정면이다.
라인 앞에 있어요.
나이스.
나이스.
다리야.
일 벤, 일 벤.
아, 나 참.
라인, 라인 봐주세요.
아, 일어났다.
라인.
힐, 최대한 막을게.
어, 나 해.
아이고, 우리 자리야랑 누웠다.
아니야, 초월이야.
괜찮아, 괜찮아. 초월, 초월, 나이스.
나이스.
라인 힐 밴, 라인.
제발 라인, 라인.
힐 밴, 힐 밴, 힐 밴, 라인.
없어.
라인 볼게요, 라인 볼게요.
자리야가 없어. 자리야가 없어. 자리야가 없어.
아, 나 잔다, 싸발.
라인 보자, 라인 보자.
자리야 왔어.
그래, 나야, 그래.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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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아나 보는 중. 확인.
뭐야, 유초월?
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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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려.
아, 맞, 막판인가?
차려, 피해, 와.
어, 유초월.
와. 에, 자탄, 자탄 어디 갔어, 얘 자탄.
초월 볼게요. 야타 피해.
아, 여기구나.
뭐라 이제.
아, 이- 루시오, 루시오, 화물이 루시오. 나이스.
아씨, 뭐지?
나이스.
점수 영 대 일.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라.
이 도시 딱 내 취향이야. 조명, 카메라, 액션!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전력을 다합시다.
디바를 실제로 보다니 와우! 사인 좀 해줄래? 너도 사인해주면 새 앨범 최고야.
오, 사, 삼, 이, 일.
화이팅.
방 존나 뜨신.
화이팅, 화이팅.
어우, 야, 많이 받았다.
난 안 맞았어. 너 혼자 맞은 거 같아.
야, 야, 야타, 야타 좀 맞은 듯.
진짜 맞으시. 아, 야탄 괜찮아. 아, 아, 나 맞아.
<laughs> 아, 이건 좀 안 다른 것 같다.
주방 있나요?
있어요, 있어요.
네네네. 주방 주세요.
넌 내가 지킨다.
같이 들어가 주세요.
주방 없는 거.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겁나, 겁나 나대, 이거.
주방 삼 초, 삼 초.
아, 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 뺐.
주방 나한테 들어왔어.
아이고, 잘못 들어갔다, 잘못 들어갔다.
주방 나한테 들어왔어.
아, 확인, 확인.
다리야, 다리야, 잡아.
밀어놨는데.
잠깐만, 잠 방벽 좀 챙겨.
자리 필, 자리
자리 필, 자리 필.
어,
다리야,
필, 자리 필.
나이스.
다리야,
라이, 타이라, 타이. 가자, 가자. 어, 나이스 힐 밴. 어, 나 잔다.
야타 못 들어가는데?
어, 어, 나이스.
야, 들어왔어.
잡아봐, 잡아봐봐.
아, 아, 없어. 아.
어, 뇌절. 이거 와줄 수 있나?
얘 망치 탔다.
어, 뭐야.
어, 야, 야, 야.
이거 아니지.
네, 안녕.
어, 죽었어?
왜 뽕이 벌써.
어머, 피해!
아, 쏘리. 아, 이거 착각했.
피해!
아니지.
그냥 우리가 똥 돌리고.
응, 우리 뽕 돌리고 이십 초 하지.
어, 우리가 더 빨리 쏘긴 했는데.
저기 뽕 생각을 못했다.
망치 빠졌거든요, 근데?
그래, 아나 없어, 아나 없어.
어?
가지마, 가지마.
확인, 확인. 뺄게요.
아직 그만둘 생각 없거든.
아, 저 야타. 야타 초월 있을 거예요.
걔네 자탄 있을 거예요.
확인.
먼저 가면 안 돼?
쟤네 라인이랑 뽕만 빠진 건가? 망치랑.
네네네.
어, 야, 왜 펄스 망치지?
저 주방 있어요.
넌 내가 지킨다.
어, 어, 나이스 주방.
눕혀드릴게요.
자탄 있거든요?
혼자. 자리야, 자리야 봐줘. 이거 주방만 본다.
다 넣었어, 다 넣었어.
나이스, 하나.
컨트롤해, 컨트롤, 컨트롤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치료제 투여.
어, 안 쓸 필요 없어. 아나? 아나 못 나갔거든?
하나, 하나, 하나.
아나본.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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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나이스. 이, 이거, 이거 그냥 먹을게요.
야, 너만 이속이야, 너만 이속.
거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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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아, 이거, 이거 내절하면 안 돼.
<laughs> 나만 죽였어.
나이스, 나이스.
코야.
앞으로 갈게요.
아, 어, 살아왔어.
바비 공예.
언제 개그캐가 됐어.
미안하다.
아, 주방 나이스.
이제 괜찮을 거야.
큰일 날 뻔.
잘 거기 안녕.
자탄 있어요, 라인이.
네네네. 주방 한번요.
넌 강해졌다.
이겁니다.
나이스.
좋겠네요. 어, 나이스.
제발 빠짐, 우리 다 힐 밴.
아, heal ban. Nice heal ban.
망치 돌 것 같은데?
어, 뭐야?
나이스.
방, 저 방벽 없어요?
버텼다.
아,
까비.
예,
아, 얘네 궁 많이 써서 괜찮아. 우리 궁 우리 밖에 안 써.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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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다시
확인, 확인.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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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이게 도움이 될 거다.
자탄 삼, 삼 퍼 했다?
아, 너 들어갔다 왔지?
<laughs> 내가 들어간 것 같아. <laughs>
치료했다.
쟤네 비트 안 썼지?
아, 안 썼어.
음.
가자.
다시 교전에 돌입해.
자리야, 자리야. 겁나 나대는 거 자리야.
오, 또 있어?
아이고, 벌, 벌써 있다고?
망치 호응해가지고.
인정.
하나보다? 아, 너.
아, 터졌다.
이제 괜찮을 거야.
빼요? 빼고 다시 가자.
우와, 필.
아.
진, 넌
GRAY, 살려!
어, 이거.
강해졌다.
어?
어?
뒤는 나
아, 뭐야. 뭐야, 왜 떨어, 왜, 떨- 왜 떨어지지?
몇 건가?
아니, 또 지붕 위로 올라간단 말이야.
와, 자탄 어떻게 이렇게 빨리 채워.
GRAY, 씨!
치료 실시.
아이고. 이거 어떡하지? 자탄.
미치겠다. 딜 차이 너무 나는데?
그레이, 그레이, 그레이.
뭐야, 뭐야 봐, 뭐야 봐.
괜찮아. 그 정도로는 안 죽어.
나, 나 죽을 것 같은데?
넌 왜 대체 거기 있는데?
아니, 빼다, 아니, 빼다가 루시우한테 막혀가지고.
너 왜 거기 있어?
일단,
이쪽으로, 도로 따라가.
이거 망치로 비트라도 빼볼게요.
넌 내가 지킨다.
너 앞에 나온다.
헐, 쳤을 것 같은데?
아, 뭐, 안 돼요.
아이고.
라인님 안 돼요. 빼야 돼요.
예, 빼야 돼.
이게 맞아?
어.
아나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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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컷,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들어오면
아나컷, 아나컷.
나이스.
일 인궁, 들어오면 일 인궁, 들어오면 일 인궁이다.
야, 이것도 다르지?
가자, 가자, 가자.
앞에 자리야, 앞에 자리야.
아, 나 없는데?
기다, 기다, 해봐, 해봐, 해봐. 얘네 안 나왔어, 얘네 안 나왔어.
할만해? 어떻게.
아, 이거 아깝다.
아,
얘 비트까지 뺐어. 어.
아, 죽었구나.
비트 초월 뺐다, 이거.
얘 수비 공이라, 아이고.
망치 비트 초월?
아, 뭐야, 이거, 씨발.
자탄, 이거 애들 다 뺐어요.
야, 이속 내놔.
이번, 이번 턴에 가자.
우리 팀에 아직 내가 필요해.
얘 수비궁 없다. 자탄 또 돌 것 같아.
음.
치료제 투여.
어, 풀어요, 풀어요.
컨트롤하라.
천천히 밀어볼게요, 이거.
주방 있어요.
나이스.
어, 라인 딸핀데?
와, 각도.
넌
야, 뭐야, 와.
라인 맞돌진.
라인, 라인 필이야.
라인 컷, 라인
나이스, 라이스.
자리야 케어,
컷.
나이스, 라인 컷, 라인 컷.
자리야 케어, 자리야 케어.
자리 케어줘.
자리야 부좋아, 자리야 부좋아. 걸렸나?
확인, 확인. 자리야부터 보는 중.
컷, 컷, 컷.
나이스. 야타, 야타 보자.
헤드 다일벤.
나이스 이벤.
나이스.
그래, 내가 뽑갑했어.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어, 이러면,
빨리 밀어, 빨리 밀어.
어, 이거 한 턴이야, 한 턴.
빨리 밀어.
이거 한 턴 자자로 가면 되는데.
예, 자자로, 자, 주방 자원 빠지는 거 말해줘.
내가, 어, 내, 내가 뛰어,
막턴이라 고 보면 돼.
여기 앞으로.
안녕.
주방 빠지고 바로 가자, 그냥.
오른쪽?
일 인궁 걸어도 돼요, 라인한테.
왼쪽을, 아, 왼쪽.
그냥 머리로 그냥.
왼쪽, 왼쪽.
네.
그 다리야. 어, 뭐야.
나이스.
뭐야?
어, 나이스.
나이스.
뭐야?
안 붙었어.
허무한데?
해.
나이스.
<laughs>
오, 나이스.
찌씨.
나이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구리야.